현실 인식을, 현실 자각을 못하고 있다. 히틀러와 유사한 사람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은.
경향신문이 캐비닛을 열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명품 쇼핑을 했다는 것과 급격하게 조중동이 손절하게 만든 이 마포대교쇼를 기획한 지인이 폭로한 것인데 매우 충격입니다. 주간경향은 해당 보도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김건희 여사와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해온 지인을 접촉할 수 있었다며 대통령실 주변에서는 김건희 여사의 활동과 의사결정에서 핵심적인 배후 인물로 소문난 인사다. 정치권에는 지난해 시월 김건희 여사의 자살 예방 및 구조, 관계자 격려, 마포대교 방문 캠페인 등의 핵심적인 조언을 한 지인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보도하며 그 지인의 발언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대통령실은 여사가 다 장악하고 있었던 것이 사실이다. 특히 여사가 관심 갖는 건 백 퍼센트 여사 위주로 돌아간다. 그래서 많이 싸웠다. 윤석열 대통령이 열받아 나가서 새벽 세 시까지 술 마시다 들어간 적도 있다. 계엄 모의를 왜 한남동이 아니라 삼청동 안가에 가서 했겠나. 여사가 알면 이래라 저래라 코치하는 것이 듣기 싫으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이 한 시간 중 오십구 분을 떠든다는 이야기는 나왔지만 나중엔 여사도 그랬다. 한마디 말대꾸하면 한 시간 동안 역정을 냈다. 내부에서 있었던 일이 왜 바깥에 흘러나올까? 멀리 있는 사람들에겐 한 자리씩 주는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겐 일만 시키니 불만이 쌓이는 거다. 조모 과장도 그래서 불만이 쌓였던 것이고 유모 행정관도 그 선물백을 그 친구가 가져갔다. 그 친구가 실수한 거다. 이런 식으로 떠넘겼다. 비서가 아니라 왕비가 무수리를 대하듯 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보통 가까운 지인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는 거 보면 윤석열 정권은 이제 끝났고 건풍기 아줌마도 끝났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국정농단에도 헌재는 뭐 하는 겁니까? 정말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 해당 건을 이해할 수 있는 대통령실 내부 분석과 함께 윤석열이 파면될 수밖에 없는 신경안정제 드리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법리상으로 따져봤을 때 윤석열이 파면되고 깜빵 갈 거를 모를 리는 없단 말이야. 심지어 지들이 내란 수괴 혐의로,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이미 기소해서 재판에 넘겼어요.
네.
저 재판은 그냥 진행되는 거야. 그러면 돌아올 수 없다는 걸 알 텐데
예.
네.
왜 여전히 저렇게까지 충성을 하는 걸까? 이게 좀 의문이 계속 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지들끼리는 뭔가 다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이 들어서 취재를 좀 해봤더니, 이를테면 윤석열 유니버스, 윤석열과 지금 이제 한남동 유니버스, 한남동 유니버스 안에서는 이거 기각이라는 거야. 요즘 갑자기 조용하잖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갑자기 졸라 조용해. 아니 이게 얘네가 생각하는 이 우리와 다른 세계관이 있어요.
네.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언제부터 문제가 된 거냐면, 우리가 처음에 이제 이 사태 초기에 윤석열 포기 안 한다, 그런 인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때, 자, 구술을 하는 종류의 인간은 굉장히 특별한 종류의 인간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네. 예, 예, 예.
삼수, 사수가 아니고 구술을 한다는 거는 보통 멘탈이 아닙니다.
네. 아, 보통 멘탈이 아니고요. 실제 동기였던 강용석인가요?
보통, 예.
네, 실제 사법연수원에서 선생님처럼 가르쳤대요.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때 얘기했던 게 뭐냐. 구술을 했는데 심지어 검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확신으로 바뀐다는 거야.
아.
나는 하면 된다. 지금 잠깐 힘들지라도 오히려 그게 나중에 나의 힘이 된다.
네.
나는 좀 늦게 검사가 됐지만 검사가 된 뒤에 승승장구.
어, 총장 찍었잖아.
나 특수부 최고. 그리고 심지어 중간에 박근혜한테 개기다가 나가리 됐었어.
어.
근데 그때도 검사 이제 뭐 딱지 떼고 그냥 사표 내고 변호사 했어야 되는데 안 했어.
응, 응. 어.
버텼어요. 치욕을 버티고 참았어. 그래서 정권 바뀌고 검찰총장이 됐어.
음.
그리고 또 중간에 또 소위 말하는 이제 뭐 추미애 장관이랑 붙었어. 법무부 장관이랑 내가 정면으로 부딪혀가지고 참았어. 버티고 대통령이 됐어.
그랬더니 인내의 끝이 너무 달았어.
음.
나는 항상 끝까지 버티면 이기는 놈이야. 이, 이 마인드가 이미 대가리에 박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상황에 대해 대입을 해봐요. 윤석열이 개기고 버티다가 빵에 갔잖아. 체포됐을 때만 해도 어, 너의 구수 징크스는 이제 끝났다. 버티면 그래봐야 감옥이다.
음.
이렇게 생각할 때 윤석열 혼자 다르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
나는 여기서도 버티면, 나는 버티면 다시 나간다.
늘 그래, 다시. 아.
심지어 삼월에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했어. 버텼더니 삼월에 나왔어요. 나는 버티면 이겨.
어.
그러니까 이, 이 확신에 차가지고 이 재판 내가 이겨주겠어.
어.
내가 이미 이겼어. 기각이야!
구속 취소. 애들 다 풀려나. 다음 나야.
나야!
백 퍼센트인 거야.
백 퍼센트야.
어.
이 확신을 갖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새 대통령실이 뭐만 하면 멘트 싸대면서 계속 까붑니다.
어.
음, 음, 맞아.
오늘도 이제 기각 나오자마자 야당 새끼들 줄탄핵하더니 뭐 꼴 좋다 뭐 이런 얘기
응.
에.
어, 예.
나왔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자신감 뿜뿜이에요. 한남동 유니버스에서는 우리가 이미 이겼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마은혁 임명하지 마. 상목이 딴 생각하지 마 너.
어.
너 이거 집어넣어가지고 이거 오 대 삼인데 지금 뒤집으려고 그러지 너.
어.
상목이 꼼짝 마. 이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야.
마은혁 임명하지 마라. 다 이겼다.
어.
요렇게, 요렇게 지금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면 오히려 자기가 어차피 이길 건데 왜 시간 끌어?
네.
어? 혹시 너 뒤집으려고 육 대 삼으로 뒤집으려는 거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그 기각 가능성을 용산에서 본다는 얘기는 저도 좀 듣고 있는데 사실 뭐 그거는 음 그쪽의 실력이 그런 거죠. 왜냐하면 뭐 부산 엑스포 뭐 다 따라왔다 역전한다 이랬는데 그냥 오분의 일도 안 되는 밖에 안 되는 걸로 깨졌죠.
예.
대선 총선, 지난번 총선 앞두고 이월 달만 해도 지금 녹취록 나오는 거 보면 뭐 친윤 의원들이 보수정당 역사상 가장 대성할 거라고 얘기했다는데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서 뭐 잼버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일에서 한 번도 어떤 실력을 갖추고 무슨 일을 한 적이 없는 정권이에요. 그래서 이 탄핵 심판에 대해서도 저는 기각을 기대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쪽에서는.
예.
대통령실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은 주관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여기서 혹시라도 뭐 유죄 선고, 파면 이렇게 받더라도 살아나려면 이제 국, 국힘당 쪽에서 재집권을 해서 나를 사면해줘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그거는 매우 현실적인 생각이에요. 그거 말고는 나올 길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 그걸 목표로 잡았으면요, 목적 합리적인 행동을 해야 돼요.
예.
목적 합리적인 행동이요. 윤석열 대통령의 행동에서 제일 뚜렷한 특징이 목적 합리성이 없는 거예요.
예.
지금 헌법재판소 하는 저 모든 말들, 그다음에 지지층을 걸기시키기 위해서 하는 모든 행동들, 변호인단 포함해가지고요.
예.
이게 목적 합리성이 없어요. 그렇게 하려면 국힘당이 이 탄핵의 늪을 빨리 빠져나와가지고 정치적으로 재기해서 대선에서 이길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행위는 그 목표를 해쳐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대선 만약 탄핵이 인용되어서 조기 대선을 하게 되면 후보들이 나와서 그 논쟁을 할 겁니다.
예.
대통령 되시면 사면 복권 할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이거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저런 식으로 행동하면서 그걸 기대한다는 건 제가 볼 때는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 거하고 똑같아요.
아마도 그것은, 예, 아마도 그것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아니, 지금 뭐 좀 정체되긴 했습니다만은 탄핵 이후에 많이 올라간 지지율 때문이 아닐까요?
지금 윤 대통령은 그거 이제 그게 정치를 모르는 거죠. 정치를 좀 아는 사람이면 음. 저 여론 최근의 여론조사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다는 건 금방 알아요.
네, 공감합니다. 이런 여론 지형에서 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을 파면하면 어떻게 될까? 육십 일 이내에 대통령을 다시 뽑으면 됩니다. 전국은 급속히 조기 대선 국면으로 넘어갈 것이며 이천십칠 년 박근혜 탄핵 때도 겪었던 일입니다. 물론 극우 세력이 일시적으로 반발하겠지만 사회는 곧 안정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헌법을 수호하고 사회를 안정시켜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정신 나가는 짓 하지 말고 주말이라도 선고일을 발표해 이 대한민국을 하루라도 빨리 구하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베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